요즘 방송에서 이 달리기, 러닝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땀을 흘리며 뛰고 도전하는 모습을 보니까 자극이 되어서 아, 나도 한번 저렇게 뛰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밖으로 나가 뛰어본 경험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또 뛰어보면은 5분도 지나지 않아서 숨이 가빠오면서 내가 이 정도밖에 못 뛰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점점 무릎이 아파오면서 종아리도 땡기고 여기저기 통증이 생기면서 이 달리기를 포기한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유산소 운동이 좋다고는 알고 있지만 이렇게 뛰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무릎이 아픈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은 달리기인데요. 이 달리다가 무릎이 아픈 경험은 사실 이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러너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우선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보통 너무 빠른 속도로 달리려고 하거나 너무 오랜 시간 달리려고 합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좀 기대감에 부풀어서 의욕이 앞서는 것은 일반적으로 겪는 상황인데요. 몸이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근육이나 인대, 관절에 지나치게 큰 부담을 줄 수 있고, 이로 인해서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거나 인대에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좀 짧은 거리와 낮은 속도로 시작하여서 몸을 적응을 시키고 점차 이 거리와 속도를 늘려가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은, 먼저 목표를 좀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 목표는 내가 진짜로 할 수 있을 만한 좀 현실적이고 구체적이어야 하며, 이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은 한 1km, 3km 이렇게 키로수를 딱 정해놓고 뛰는 것이 좋은데, 이 헬스장에 러닝머신 보면은 이렇게 키로수가 요즘엔 다 표시가 되잖아요. 뭐 만약에 밖에서 달리게 된다면은 이 스마트워치나 핸드폰으로 키로수를 체크하면 좋습니다. 이것도 싫다 하면은 그냥 5분, 10분 달리기 이렇게 시간으로 체크를 해도 좋습니다. 처음 달릴 때는 이렇게 저강도로 한번 해보시고 점점 키로수나 시간을 늘린다면은 이 몸의 부담을 줄이면서 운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운동 자체를 좀 즐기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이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사실 얼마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나 신나는 노래들을 들으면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푼다 생각하고 달리시면은 기분이 한결 좋아질 겁니다. 요즘은 또 달리기 동호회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참여해서 사람들과 같이 달린다면은 이 달리기에 대한 동기부여도 되고 더 즐겁게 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착지 방법 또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보통 걸음을 걸을 때는 이렇게 뒤꿈치가 먼저 닿고 중간 앞부분으로 체중이 이동하면서 걷는 것이 정석인데, 이 달리기에서는 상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이 뛸 때는 발 뒤꿈치가 먼저 닿아야 하냐, 아니면 중간이나 앞부분이 먼저 닿아야 하냐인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너무 또 복잡해지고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알고 계셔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우선 이 사진을 보면은 이 뒤꿈치부터 닿는 것이 리어풋 착지, 가운데부터 닿는 것이 midfoot 착지, 발 앞꿈치가 먼저 닿는 것이 forefoot 착지인데요. 2010년 하버드 대학교 다니엘 리버만 교수의 연구 자료를 살펴보면 이 각각의 착지에 대한 충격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은 이 뒤꿈치로 착지를 할 때는 기울기가 가파르게 변하면서 하체에 급격한 충격이 생기는데요. 이 부분을 순간 충격이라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발의 중간과 앞부분으로 착지 시 순간 충격 없이 완만하게 올라가는 그래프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연구들 때문에 이 뒤꿈치로 착지하는 것이 하체에 충격이 크게 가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조건 중간이나 앞부분으로 뛰어라, 이 뒤꿈치로 닿지 마라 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 7년이 지난 후에 2017년 독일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이 뒤꿈치와 앞꿈치로 착지할 때를 관절별로 세분화시켜 압력을 분석하였더니 이 부위별로 가해지는 충격이 또 다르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forefoot, 이 발 앞꿈치로 착지할 때는 뒤꿈치로 착지할 때보다 발목이나 고관절에서 부하가 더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달리기를 할 때 충격이 전혀 없는 그런 착지법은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여기까지 이해하기 어려우시다면 그냥 다 잊어버리시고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평소 발목이 불안정하거나 종아리, 정강이에 근육 통증이 있다면 뒤꿈치로 착지를 하고, 무릎이 좋지 않거나 이 무릎 뒤쪽에 있는 근육인 햄스트링, 이 허벅지에 통증이 있다면 이 발의 중간과 앞부분으로 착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계속해서 연구 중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본인에게 맞는 착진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달리기 시에 나타나는 가장 큰 부상 부위는 무릎인데요. 이 간단한 방법으로도 무릎의 부상을 어느 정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마라톤 대회 같은 곳에 가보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테이핑 방법, 그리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사실 테이핑의 효과가 좋긴 하지만 이거를 매번 달리기를 하러 나갈 때마다 이렇게 테이핑을 둘둘 감는 것이 사실 굉장히 귀찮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테이프기 때문에 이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은 땀이 나면서 피부 트러블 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무릎 보호대를 추천드리는데 그냥 가볍게 입었다가 벗을 수 있으니까 편하기도 하고 가격대도 한 2만원에서 3만원대면은 충분히 또 좋은 제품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을 다쳐서 이 병원에 가는 비용이나 이 시간들을 또 생각을 하면은 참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무릎 보호대는 실리콘이 없는 것으로 구매를 하는 게 피부 트러블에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고려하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무릎 보호대 종류별 장단점을 설명해 놓은 영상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제가 물리치료사니까 병원에서 무릎 수술하는 환자들을 정말 많이 치료했었는데요.
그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다쳤는지를 물어보면은 대부분이 준비 운동 없이 혹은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삘 받아가지고 과격하게 움직이면서 이 무릎 손상 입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어요. 이 무릎 관절은 사실 평생을 써야 되는데 대부분 다친 사람들 보면 또 젊은 사람들이니까 최소한 테이핑이나 무릎 보호대라도 했었으면은 뭐 수술까지 가지는 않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진짜 여러분들 그 아프기 전에는 내 몸이 또 소중한지를 잘 모릅니다. 어쨌든 이 무릎은 한번 수술하면은 재활치료하는데 정말 아프고 힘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준비 운동 잘 하시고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운동량을 늘리면서 테이핑이나 무릎 보호대로 무릎을 잘 보호하시고 그렇게 유산소 운동을 한다면은 뭐 큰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